오늘의 단신입니다. 북한 사역 목회자협의회가 최근 북한 사역과 통일에 힘쓰는 사역자들을 위한 훈련용 표준교재 통일을 넘어 열방으로를 출간했습니다. 최근 대북 인도적 지원부터 탈북민 정착 지원과 북한 인권운동까지 분단 이후 펼쳐진 한국교회의 주요 북한 사역과 선교의 이론적 토대가 담겼습니다. 발간 예배는 다음 달 이십일일 서울 종로구 총회 창립 백 주년 기념관에서 열립니다. 서울시청 기독선교회가 이월 십칠일과 십팔일 오후 일곱 시 서울시립미술관 세마홀에서 이천이십 년 크리스천 공무원 청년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세미나는 시대와 그리스도인이란 주제로 열리며 임이스마엘 선교사와 줄리조 집사가 강사로 나섭니다. 주기철 목사의 신앙과 생애를 다룬 오페라 주기철의 일사가고 열애가 다음 달 칠일 오후 일곱 시 서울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무대에 오릅니다. 작곡의 임세정, 작가의 조선오페라단 최승우 대표 등이 참여했으며 공연을 주관하는 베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상임 지휘자이자 유나이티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음악감독인 김복미가 지휘를 맡았습니다. 최승우 대표는 물질 숭배와 동성애, 막장 드라마로 점철된 문화를 회복시키고 싶어 제작했다며 많은 비기독교인들을 초청해 함께 관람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